사도 바울은 로마를 방문하고 싶었고 특히 로마 안에 세워진 로마 교회를 여러 번 가기를 원했는데 가지를 못했어요. 여러 이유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는 것 대신에 차선책으로 로마 교회를 향해 편지를 써서 로마 교회에 로마서를 보낸 것입니다. 로마서를 쓴 근본적인 목적은 직접 가지를 못해서 편지로 대신 쓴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생각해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우리를 향한, 교회를 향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23절에서 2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는 이 지방에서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아멘. 로마 교회를 여러 차례 방문했던 목적이 무엇입니까? 먼저는 복음을 전하고 얼마 동안 그곳에 머물면서 그들과 교제를 한 후에 궁극적으로는 어디를 가기를 원했던 겁니까? 서바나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원했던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서바나는 어디를 말하는 걸까요? 오늘날로 하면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위치한 이베리아 반도입니다. 당시 서구 세계관에서는요, 아직 아메리카 대륙을 서구 사람들이 발견하기 전이기 때문에 이 서바나를 땅끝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즉, 땅끝까지 이르러 나는 복음을 전하겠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또 다른 우리를 향한 비전이 무엇일까요? 둘째로 어려운 이웃을 돕고 섬기는 것입니다. 왜 사도 바울은 그토록 로마 교회를 방문하려 했지만 방문하지 못했을까요? 예루살렘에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려 하기 위해서 그의 선교 계획을 수정하고 로마를 방문하려는 것을 포기해요. 자, 그런데 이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은혜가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잘 사셔야 돼요. 우리 성도님들이 건강해야 돼요. 물질의 축복이 있어야 돼요. 내가 당장 힘들고 어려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비전을 이룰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이여, 나와 우리 가정에 물질의 축복을 주셔서 마음껏 전도하고 원 없이 선교하며 힘있게 어려운 이웃을 돕게 하옵소서. 이 기도를 날마다 수시로 하세요. 그리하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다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기쁘시고 사람들이 칭찬받는 참된 성도님 되시고 또 우리 그런 교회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